네, 안녕하십니까. 편집국장과 함께하는 시사IN 미리보기, 이번 주는 사백팔십이 호입니다. 예, 그 보이시죠? 예, 저희 표지는 촛불의 명령입니다. 예, 촛불로 형상화한 탄핵이라는 글자, 예, 보이시죠? 이번 한 주는 진격의 일주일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금요일에 탄핵안이 국회에서 통과를 하느냐 또는 통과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어, 이후 정국이 또 한 번 요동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커버 스토리로는, 어, 저희 현-, 청관율 기자가, 예, 그 박근혜 꼼수냐 촛불의 기세냐라는 제목으로, 어, 근 한 달 가까이 이어지고 있는, 예, 촛불 정국과 그리고 청와대 대응 부분을 조목조목 짚어봤습니다. 어, 지난 삼 차 대국민 담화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이랬죠. 예, 진퇴 문제를 국회 결정에 맡기겠다. 어, 그러면서 이제 새누리당이 비박계가 탄핵대회에서 이탈을 했다가 또 지난 주말 역대 최고의 촛불 또 집회를 보면서 다시 또, 예, 탄핵의 마지막 또 열차에 올라타기도 했습니다. 어, 청 기자는 아무튼 광장 정치가 결국 탄핵이 부결되더라도 광장 정치는 실패하지 않았다, 패하지 않았다라는 그 관점으로 좀 지난 한 달 동안을 좀 직-, 그 되돌아보고 분석했습니다. 어, 청관율 기자 기사는 어렵지만 또 날카로운 분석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예, 일독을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김은지 기자는 그 특검이 이제 풀어야 할 세 가지 숙제라는 기사를 이번에 썼는데요. 예, 연일 지금 이 박영수 특검의 활동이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국정원 댓글 사건을 수사하면서, 어, 거의 인사보복을 당했던 윤석열 검사가 특검팀에 합류하면서 국민들의 기대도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검 앞에 놓인 길이 순탄치만은 않습니다. 어, 현직 대통령을 역사상 처음으로 수사한다는 점, 그리고 재벌들의 문제를 수사한다는 점, 또 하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검찰 내부를 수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어, 아시다시피 박영수 특검부터 해서 주요 특검을 팀을 이루는 몇몇 인사들이 다 검찰 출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뭐 검찰 수사, 대통령 수사 부분은 어느 정도 성과를 내겠지만 벌써부터 이제 검찰 수사, 내부 수사 부분은 한계에 다다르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 섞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김은지 기자가 그 부분을 조목조목 짚어봤습니다. 어, 신한슬 기자는 김기춘 전 비서실장의, 예, 스토리를 좀 담았습니다. 어, 아무래도 지금 특검이 또 출범하고 하면은 수사 대상 중에 하나가 우병우 수석 또 김기춘 전 비서실장일 텐데요. 김 전 비서실장의 그 지난 삶을 좀 되돌아봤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제 그 권력과 좀 밀착하고 어떻게 해서 자리를 계속 유지했는지를 좀 살펴봤습니다. 네, 이번 커버 스토리 내용 중에 예, 전혜원 기자 모시고 이 대통령의 세월호 참사 당일 일곱 시간, 지금 최근에 가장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그 과연 어, 어, 치료를 받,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 아무튼 뭐 주사제와 관련된 논란도 있, 있는데 제목은 주치의도 허수아비, 진료도 비선이었다는 내용입니다. 예, 바로 세월호 참사 당일 박근혜 대통령의 일곱 시간 행적은 여전히 의문이고요. 어, 박영수 특검도 이 부분은 예, 수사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대통령의 대리처방 전력과 또 청와대 과도한 주사제 구입 사실이 밝혀지면서 의혹이 좀 커지고 있는데요. 이것과 관련돼서 어, 취재를 한 전혜원 기자 모시고 간단하게 이 취재 뒷이야기 겸 어떤 내용인지 한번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아무튼 논란은 어찌 됐든지 간에 지금 팩트로 확인된 거는 과연 세월호 참사 당일날 대통령이 어떤 의료 행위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이것도 있지만 드러난 것 중에 하나는 비선진료. 말 그대로 비선진료는 팩트인데요.
예.
이게 지금 저희 지금 전혜원 기자가 인포그래픽을 만드는 걸 지금 독자 여러분 보고 계신데 굉장히 좀 등장인물도 많고 좀 복잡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주시면 고맙겠는데 먼저 이 비선진료는 어디까지 이루어졌는지 한번 좀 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그 비선 진료 관련해서 사실 제일 핵심이 되는 인물은 그 김상만 전 녹십자 아이메드 원장입니다. 이,
김상만 대통령 자문이 여러분 보시겠지만 왼쪽에, 예, 최순실 씨 왼쪽에 지금 인물이죠. 이분.
예, 이분이 이제 이천십삼 년 팔월에 자문의로 위촉이 됐는데요.
예, 예. 예.
이게 원래는 이제 대통령 주치의가 이렇게, 이렇게 판단으로 이제 자문의 단을 이렇게 꾸리는데 과목별로. 근데 이제 당시 이제 주치의였던 이병석 세브란스 병원장은 그 자기가 추천하기 전에 이미 이 사람이 명단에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 김상만 본인이 이제 언론에 최근 밝힌 바에 따르면 이제 안봉근 비서관이 자기한테 와달라고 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자문의인데 이제 올 때부터 이제 사실상 청와대가 따로 이제 부른 사람이었고요.
예.
그리고 보건당국 조사에서 밝혀진 바대로, 그러니까 물론 정황입니다만은 그 취임 전뿐 아니라 취임 이후에도 이 최순실 순득 자매 이름으로 이 주사제를 좀 대리 처방을 한 것으로, 예, 그런 정황들이 드러났습니다.
예, 비선진료 관계도 이 인포그래픽 보시면 알겠지만 아무튼 맨 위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있고요. 지금 전혜원 기자가 얘기했던 김상만 대통령 자문이 결국 대통령 주치의도 모르는 선에서 아무튼 인선이 됐었고, 이것과 관련돼서는 아무래도 최순실 씨가 어, 의혹 관계가 지금 있는 거죠. 예.
예.
그 다음에 이 지금 또 드러난 팩트 중에 하나는 결국에는 이제 청와대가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태반주사 이백 개, 그리고 감초주사 백 개, 백옥주사 육십 개, 마늘주사 오십 개 등 이른바 이제 영양미용주사를 구입한 건 이제 팩트인데요. 물론 이게 과연 이제 누구나 다 의심하듯이 대통령이 아마도 이 부분을 이제 마-, 주사를 맞았을 거라고 하지만 아무튼 청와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확인을 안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과연 지금 논란 중에 하나는 미용주사를 누가 맞았고 왜 주문했나 이 부분도 지금 논란이지 않나요?
예, 그렇습니다. 그 사실 그 청와대에서 구입한 의약품 목록이 여러 가지 논란이 많이 됐었는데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그 주치의인 서창석 병원장이 기자회견에서 말하기를 이제 의약품 구입은 의무실장이 하는 거고 자기는 결제 라인에 없다 이렇게 예, 예.
관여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아까 자문이었던 김상만 전 원장이 그 자기 대리 처방 안 했다고 얘기하면서 이제 대통령이 못 나오니까 내가 필요할 때마다 조금 청와대 의무실에 주문을 해뒀다. 뭐 여러 가지 영양주사, 뭐 감초주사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이것이 혹시 이제 김상만이 이제 대통령의 어떤 어, 필요에 따라서 주문한 것이 아닌가 이런 거를 좀 배제할 수가 없는 예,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
예, 예. 아무튼 청와대는 이 부분과 관련돼서는 지금 뭐 깔끔하게 해명은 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또 하나의 논란 중에 하나는 청와대가 이제 그 아주 규모가 작은 성형의원을 전방위적으로 도와줬다라는 의혹이 불거지고 있는데요. 의혹의 당사자는 저희 인포그래픽 오른쪽에 해당되는 김영재 의원의 이 김영재 원장 이 성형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의 논란의 핵심은 무엇이죠?
예, 그 김영재 의원이 제가 직접 가보기도 했는데 여기가 이제 그 의사 한 명에 간호사 두 명밖에 없는 굉장히 작은 의원이고요.
예.
이 원장도 그 전문의가 아니라 일반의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우리 흔히 우리 말하는 이제 동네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성형, 그러니까 뭐 의원, 뭐 이런 의원급이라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리프팅 시술 뭐 이런 거를 하는 데인데 이제 여기에 이제 최순실 씨가 최보정이라는 가명으로 이제 이천십삼 년부터 십육 년까지 이 삼 년간 백삼십육 차례 이렇게 방문을 해서 뭐 보톡스, 필러 이런 것들을 받았는데요.
예. 예. 예.
근데 이 병원, 그러니까 이 의원과 이 원장이 경영하는 여러 가족 회사가 있습니다. 뭐 와이 제이콥스 메디칼이라고 해서 의료기기 회사랑 존 제이콥스라는 화장품 회사가 있는데요.
예.
이 회사들이 이제 어떤 이유에선지 아무튼 현 정부 들어서 굉장히 승승장구를 하게 됩니다. 뭐 대통령 순방도 엄청 뭐 세 차례 이상 아무튼 따라가게 되고, 예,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방문을 그 화장품 회사 부스를 방문하기도 하고, 뭐 청와대 명절 선물로 들어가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특혜 정황들이 예, 나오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예, 지금 여러분 보시는 사진이 지난 유월에 프랑스에서 이제 그 방문했을 때 박근혜 대통령이 김영재 원장의 처남이 운영하는 그 존 제이콥스 홍보부스에 직접 들러서 이렇게 둘러보는 장면입니다. 그 결국에는 이 모든 의혹의 중심에는 최순실 씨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다 의혹이 불거지고 있고, 그리고 이분들이 받았던 특혜랄지 이런 것도 역시 최순실 씨를 키워드로 집어넣을 때만 좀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명확하게 지금 그 부분은 최순실 씨와 연관된 부분이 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독자 여러분도 좀 궁금해하고 저희 기자들도 취재를 하고 또 뭐 가장 좀 중요한 사항이기도 한데 아직까지 명확하게 떨어지는 팩트는 없지만 과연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세월호 당일날 진료를 받았나 안 받았나 이게 가장 큰 쟁점인 것 같고, 이 부분 역시 특검이 앞서 설명드린 대로 특검이 수사 대상으로 삼고 있겠다, 삼겠다라고 이제 언급한 부분인데요. 이것과 관련돼서 좀 취재한 바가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예, 그 박근혜 대통령이 세월호 당일에 어쨌든 관저 집무실, 그러니까 어쨌든 관저에서 이제 보고를 받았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요.
예.
어, 근데 뭐 지금 여러 가지 뭐 대리 처방이나 이런 비선 진료 이런 정황들을 볼 때 혹시 그럼 관저나 어딘가에서 뭐 진료나 시술을 받은 게 아니냐 이런 가능성이 여전히 좀 남아 있습니다.
음, 음.
일단 그 김상만 자문의는 그날 뭐 오전에 다른 환자 진료 보고 본인은 골프를 치러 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나 뭐 어쨌든 뭐 주사제를 뭐 아무튼 간호장교도 같이 놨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그래서 간호장교들이 조금 부각이 됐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호장교 한 명인 그 신아무개 씨는 이제 당일 오전 관저에 그 가글을 전해드리러 갔었다.
예, 예, 예.
그 외에는 뭐 어쨌든 아무튼 대통령을 그날 못 봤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고, 또 다른 간호장교 조아무개 씨도 뭐 진료가 없었고 관저에도 자기는 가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음, 음, 음. 음, 음.
이제 다만 이제 뭐 어떤 대통령한테 어떤 주사를 놨는지에 대해서는 좀 함구를 했는데요.
음.
그래서 아무튼 그 외에도 두 명 외에도 간호장교가 더 있다는 그런 정황들이 최근에 나와가지고
그리고 말이 조금씩 다들 지금 달라지고 있죠. 예, 지금 약간 어긋나는 부분도 서로 진술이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이 김영재 원장 같은 경우는 프로포, 처음에는 이제 프로포폴을 전혀 처방하지 않았다라고 했다가 나중에 보니까 십오 밀리미터 정도 사용한 걸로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제 또 해명이 좀 달라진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 그 이 김영재 의원이 막 부각이 됐을 때 본인이 해명하기를 어쨌든 그 수요일은 정기 휴진이어가지고 자기는 그냥 골프 치러 갔다 이러면서 이제 고속도로 하이패스 영수증하고 뭐 골프 영수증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 이제 기록을 보니까 이제 사월 십육일에 프로포폴을 십오 밀리리터 굉장히 작은 양이긴 하지만 그걸 처방한 게 나와가지고 그게 나오니까 이제 아, 당일 오전 아홉 시 정도에 장모를 좀 시술을 해주고 그리고 바로 골프를 치러 갔다 이렇게 약간 말이 바뀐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본인들은 휴진이라고 딱 하지 않았는데 뭐 언론에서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해명이 바뀐 것 자체가 조금 수상하고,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아무래도 이제 언론 취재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당사자들의 그 발언과 그리고 이제 저희가 구하는 자료를 좀 비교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부분은 특검이 강제 수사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좀 팩트, 진실 찾기에 좀 접근하지 않을 수, 접근할 것 같다는 느낌 좀 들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전혜원 기자가 그 관저 집무실 부분도 좀 취재를 했는데 지금 잠깐 언급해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사월 십육일 날 대통령은 관저 집무실에 머물렀다라는 게 청와대에서 해명된 내용인데, 지난주에 이제 지지난주에 전혜원 기자가 취재한 바로는 결국에는 전 정부 그 청와대 출신들에 의하면 관저의 집무실이라는 개념 자체가 두 개가 형, 그 성립되지 않는다라는 좀 그런 공통적인 지적도 있었다고 하는데 잠깐 좀 언급을 해주시죠.
예.
예.
예, 예. 그 제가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정부 청와대에서 일했던 사람들을 다 접촉을 해서 물어봤습니다.
예, 예.
근데 일단 가장 처음 반응이 아, 관저 집무실이라는 표현을 우리는 쓰지 않았다.
예.
뭐 관저면 관저고 집무실은 보통 이제 본관에 있는 그 이 층 집무실을 이야기를 했지 관저 집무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는 않았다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관저에서 뭐 참모 불러서 보고를 받은 적은 있지만 뭐 그거를 굳이 딱히 관저 집무실이라고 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거기는 어쨌든 약간 접견실, 회의실 이렇게 사람 불러서 밥 먹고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하고 그 외에는 뭐 침실 옆에 서재 이 정도 외에는 특별히 뭐 집무실을 할 만한 곳이 있는가 약간 이런 반응들이 좀 대부분이었어요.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보통 집무실이라고 하면 참모들이 둘러앉아서 회의를 하거나 뭐 이렇게 상상하는데, 지금 이제 박근혜 정부가 얘기하는 관저 집무실은 이전 청와대 근무자들이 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거 자체가 지금 성립되지 않는 약간의 사적 공간 비슷하게 좀 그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대통령의 일곱 시간, 세월호 참사 당일 일곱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특검이 밝혀낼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설령, 어, 지금 의혹을 가지고 있는 대로, 어, 대통령이 일곱 시간 동안 어떤 특정 시술을 받았, 하지 않더라도 지금 전혜원 기자 취재한 대로 관저 집무실에 정말 그대로 있었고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면 결국 그 자체가 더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국가적인 재난 상황에 대통령이 전혀 어, 서면 보고만 받고 대응을 하지 않았다. 우리가 모두 알고 있지만 가장 본질적인 부분이 그 부분이 또 잘못됐다라는 게 예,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아무튼 정확한 팩트는 저희 특검 수사 그리고 또 저희도 계속 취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호성 기자는 음, 한식재단과 관련된, 예, 지금 약간 관심사에서는 좀 멀어져 있긴 합니다만 한식재단과 관련된 미르재단과 한식재단 이 부분의 연관성 관련돼서 예, 취재를 했습니다. 여기에도 역시 차은택 씨랄지 이런 사람들의 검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 부분을 이호성 기자가 들여다봤습니다. 김동인 기자는 그 십일월 삼십일일로 이제 임기가 끝나는 예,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죠. 이분이 이제 벌써부터 이제 친박계를 중심으로 해서 또 뭐 비박계 일부도 이 반기문 행보에 대해서 좀 일희일비하고 있는데요. 반 총장과 관련된 예, 기사를 김동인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사백팔십이 호 주요 내용 커버 스토리고요. 그리고 어, 또 피델 카스트로와 관련된 저희가 좀 그 기사도 연재도 좀 삼 회에 걸쳐서 앞으로 좀 진행되게 되는데요. 그 부분도 어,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해서 이제 사백팔십이 호 마쳤고요. 어, 지금 예, 제 오른쪽 보시면 나오겠습니다만 저희가 내일이죠. 내일 십이월 육일 날 음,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어, 홍대 근처 하나투어 브이홀에서 인터뷰쇼, 예, 남경필 경기도지사를 모시고 인터뷰쇼를 진행합니다. 저희가 남지사 섭외할 때만 하더라도 새누리당 소속이었는데 아무튼 전국이 요동치면서 예, 탈당 일 호를 기록했습니다. 남지사가 바라보는 최근의 정국, 그리고 앞으로 과연 이제 보수 진영은 어떻게 또 대선을 준비할지 그런 좀 질문 드리고 답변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휴대폰 문자 발송해 드렸을 텐데요. 내일 한 번 더 발송해 드릴 거고, 약간 지금 자리가 조금 좀 여유가 있어서 지금 이 방송 보시고 바로 예, 여기 이공일칠 점 시사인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예, 신청해 주시면 또 내일 바로 그 현장에서, 현장에 오셔서 인터뷰쇼 관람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또 지방에 계신 분들이거나 일이 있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페이스북 시사IN 라이브 페이스북 계정으로 라이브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라이브 방송 보시면서 댓글로 남지사에게 궁금한 점 질문 달아주시면 저희가 현장에서 받아서 또 실시간으로 질문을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저희 기자들도 지금 매주 이제 거리 편집국을 하면서 약간 좀 피로감은 좀 쌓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어, 지금 이맘때 아니면 또 촛불을 언제 들고, 또 지금 이맘때 아니면 이렇게 좀, 어, 신나서 취재를 언제 또 하겠습니까? 저희가 이번 주, 지난주에는 그 토요일에는 부산에서 거리 편집국을 차렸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는 예, 광주로 또 향해서 광주에서 거리 편집국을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에 계시는 독자분들 이 방송 보시면 예, 저희 토요일 날 거리 편집국 좀 찾아주셔서 예, 같이 응원도 좀 해주시고요. 예, 어, 현장에서 좀 뵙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 편집국장 미리보기 마치겠고요. 예, 아무튼 이번 일주일 어, 한국 역사 또 현대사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끝까지 취재할 거고요. 또 현장을 끝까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